우크라이나의 동부 바흐무트에서 러시아의 최정예 부대인 제72 자동소총여단이 괴멸을 당하면서 우크라이나의 대반격이 본격화된 것이 아닌가, 이런 추측을 낳고 있습니다. 이런 시점에 바그너 그룹 수장인 에브게니 프리고진은 푸틴 대통령을 격하게 조롱하고 나섰습니다. 이렇게 지금 러시아 상황은 갈수록 혼돈 상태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지금 러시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Ytimes가 추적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뉴욕타임스는 미국 시간으로 10일 우크라이나 지상군 사령관인 올렉산드르 시르스키가 이날 바흐무트 일부 지역에 있던 러시아 72여단이 우크라이나군의 반격으로 괴멸당했고 또한 2km 이상 후퇴했다라고 밝혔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여기 대해서 우크라이나 아조우 연대의 이 안드리 빌레츠키는 실제로 바흐무트 전선에서 러시아 제72여단 예하의 6대대와 7대대가 거의 전멸했고 정보부대도 격파당했다라고 전했습니다. 빌레츠키는 이어서 러시아군이 사용하던 전투 차량 다수가 파괴가 되고 병력 상당수도 포로로 잡혔다 그러면서 이 러시아 72여단을 격퇴하는 데 성공한 작전이 폭 3km, 깊이 2.6km 우크라이나 영토 내에서 이루어졌으며 러시아 점령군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됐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 당국과 러시아 민간 용병업체인 바그너 그룹 등의 발표 내용에 따르면 이 러시아군은 현지에 투입된 이 보병 여단이 무너지면서 바흐무트 남서부 약 7.7제곱킬로미터를 포기한 것으로 관측이 됩니다. 앞서 바그너 그룹의 수장인 에브게니 프리고진은 현지 시간으로 9일 바흐무트에서 우리, 그러니까 러시아군이 퇴각하고 있다 그러면서 제72여단은 오늘 아침에 3제곱킬로미터를 버렸고 그곳에서 병력 500명가량을 잃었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러시아군 여단은 통상적으로 수천 명의 병력으로 편성되는데 이 러시아 측은 제72여단이 괴멸적인 타격을 입고 진지를 포기했다는 보도에 대해서 아직 전혀 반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반면 우크라이나군 당국은 10일 제3강습여단 2대대 장병들이 러시아군 72여단 예하부대 주둔지를 습격하는 장면을 영상에 담아서 소셜미디어에 공개를 했고, 미국 싱크탱크인 이 전쟁연구소 ISW도 러시아군이 바흐무트에서 도망치는 장면을 트위터를 통해서 공개를 했습니다. 영국의 텔레그래프도 현지 시간으로 10일 바흐무트와 인근 지역에서 T-72 전차를 앞세운 우크라이나군의 공격으로 인해서 러시아군이 도망치는 모습이 목격됐다 그러면서 이번 우크라이나군의 공격은 최근 몇 달 동안 가장 기록적인 진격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텔레그래프는 이어서 우크라이나군의 공격으로 인해서 러시아군 내에서는 적전 분열 양상도 보인다 그러면서 러시아 정규군과 바그너 그룹 용병 간에 서로 통신도 단절되면서 협조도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뉴욕타임스는 러시아군의 퇴각이 사실로 확인되면 2개월 전 우크라이나가 바흐무트 핵심 보급로에서 러시아군을 격퇴한 이래 가장 중요한 성과로 기록될 전망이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그러나 뉴욕타임스는 이 바흐무트를 둘러싼 전투가 우크라이나가 예고해온 대반격의 일환으로 보이지는 않는다라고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의 봄철 대공세는 아직 본격화되지 않았다 하는 의미입니다. 바흐무트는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서 절대 사수해야 될 지역으로 꼽혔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아직도 선전하고 있다는 상징적 지역으로 여겨져 왔었습니다. 또한 바흐무트는 러시아가 자국 영토로 병합을 선언한 이 우크라이나 도네츠크주를 완전히 장악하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요충지입니다. 이에 따라서 러시아는 지난해 후반부터 이 러시아 정규군 그리고 바그너 그룹을 투입해가지고 9개월째 사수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달 초까지만 해도 러시아가 바그너 용병들을 앞세워서 이곳 중심지를 삼면 포위해서 함락이 임박한 것으로 관측됐지만, 우크라이나군의 끈질긴 저항과 최근 봄철 대공세에 맞춰서 병력이 보강되면서 이 러시아군의 장악력이 크게 약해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존 커비 백악관 국가안전보장회의 전략소통조정관은 바흐무트를 중심으로 한 이 러시아의 돈바스, 그리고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을 돈바스라고 그러죠. 이 돈바스 공세는 실패했다 그러면서 러시아는 최근 한동안 실제 전략적이고 중요한 지역을 어느 것도 점령할 수 없었다라고 밝혔습니다. 바흐무트에서 러시아 정예부대가 괴멸당하고 또 전격 후퇴를 한 것에 대해서 러시아 용병대인 바그너 그룹의 수장 에브게니 프리고진은 우선 격렬한 불만을 토해냈습니다. CNN은 현지 시간으로 10일 바그너 그룹의 프리고진이 러시아 정규군의 행동에 대해서 격렬하게 비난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군의 공격이 시작되자 러시아 여단은 싸울 의지도 없이 너무 쉽게 퇴각했다고 비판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프리고진은 이어서 러시아 핵심 여단이 너무 쉽게 방어 지역을 포기함으로써 이 바그너 그룹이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다 그러면서 지금 바흐무트에는 바그너 그룹 외에 러시아 정규군은 아예 존재하지도 않는다라고 성토를 했습니다. 프리고진은 또 최근 국방부가 탄약 지원을 충분히 해주겠다고 약속했지만 아직까지 전달된 것이 없다 그러면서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이런 불만 때문이었을까요? 이 프리고진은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을 겨냥한 비난으로 해석될 수 있는 발언을 해가지고 파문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영국의 더 타임스는 현지 시간으로 10일 프리고진이 전날 공개한 영상에서 한 행복한 할아버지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러시아의 승리로 끝날 것으로 확신했다, 이렇게 말문을 연 뒤에 이 할아버지가 구체적으로 누구를 지칭하는지는 언급하지 않은 채 그가 옳다면 신이 모두를 축복할 것이다. 그러나 국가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이 할아버지가 완전히 얼간이라는 게 드러난다면, 그러면서 독설을 이어갔습니다. 프리고진은 이어서 바그너 그룹은 지금 최대 격전지인 바흐무트에서 탄약이 부족해 고전을 겪고 있다. 그러면서 할아버지가 러시아를 재앙으로 이끌고 있다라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프리고진이 이 영상을 공개한 시간도 화제입니다. 푸틴이 9일 모스크바 붉은 광장에서 열린 전승절 기념행사에서의 연설 및 열병식 직후에 올렸기 때문입니다. 누가 봐도 프리고진이 지목한 할아버지는 푸틴임이 분명해 보입니다. 러시아의 반정부 인사인 올가 로마노바도 푸틴 대통령이 정부 비판자들 사이에선 벙커의 할아버지로 불린다라고 짚었습니다. 또한 영국의 옥스퍼드에서 동유럽 구소련 탈공산주의 변혁을 연구하는 블라드 바흐넨코도 미국 시사주간지 뉴스위크에 할아버지는 분명 푸틴을 가리킨다라고 말했습니다. 여기 대해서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렘린궁 대변인은 전승절 행사로 바빠서 프리고진의 발언을 보지 못했다 그러면서 논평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논란이 확산되자 프리고진은 할아버지의 정체를 묻는 언론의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국방 차관에서 해임된 뒤에 바그너 그룹에 합류한 미하일 미진체프, 우리에게 포탄을 공급해야 하는 발레리 게라시모프 총참모장, 소셜미디어에서 우리에게 포탄 상자를 제공한 나탈리아 힘 등이 선택지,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을 비켜갔습니다. 중요한 것은 프리고진이 그동안 러시아 고위 관리들에 대한 원색적인 비판을 자주 쏟아냈지만 푸틴 대통령을 직접 겨냥해 가지고 공격적인 발언을 한 적은 없었다는 점입니다. 그는 지난 5일 영상에서도 세르게이 쇼이구 러시아 국방장관과 게라시모프 군 참모장을 인간 말종들이라고 부르면서 이 바그너 그룹에 충분한 탄약을 제공하지 않은 죄로 지옥에서 불에 탈 것이다, 이런 욕설을 퍼붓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푸틴을 입에 담은 적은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프리고진이 이제 푸틴을 직접 공격 대상으로 입에 올렸다는 것은 이 러시아 내의 군부 갈등이 중요한 전환점을 맞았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동안 푸틴의 요리사로서 푸틴에게 충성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군부 간 갈등이 깊어지면서 이젠 프리고진이 푸틴과도 등을 돌릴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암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뉴스위크는 현 시간으로 10일 이번 할아버지 발언으로 프리고진과 푸틴의 관계가 한계점에 도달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카네기 러시아 유라시아 센터의 선임연구원이자 정치분석회사 알폴리티크의 창립자인 타티아나 스타노바야는 최근 프리고진이 공개한 영상들로 미뤄볼 때 프리고진이 푸틴과 직접 접촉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러면서 그가 분노와 반대 의견을 표현할 수단이 이처럼 공개적인 것밖에 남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라고 뉴스위크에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마흐넨코는 뉴스위크에 프리고진이 전쟁을 이용해서 경제적, 정치적 자산을 축적하려고 했고 크렘린궁은 그의 영향력을 축소하려고 노력해왔다 그러면서 푸틴의 전적인 지원을 받았던 전쟁 초기와는 다르게 크렘린궁이 프리고진의 야망을 감지한 이후로 상황이 바뀌었을 것이다, 이런 추측을 내놨습니다. 마흐넨코는 이어서 해임된 군 지도부가 바그너 그룹에 합류한 것을 두고 프리고진은 권력 입지가 강화된 것으로 생각했겠지만 이는 크렘린궁이 바그너 그룹을 차지하려는 전주곡일 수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로써 푸틴은 프리고진을 굴복시킬 것인지 아니면 프리고진의 공세에 고개를 숙일 것인지 선택을 해야만 하는 상황으로 몰려가고 있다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러시아 군부 내 갈등은 지금 이렇게 앞날을 예측할 수 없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Why Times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